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네요. 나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과 시작한 한 주간 고난이 있어도 주님께서 늘 한결같은 사랑으로 손을 내밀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심으로 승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무덤에 이제 묶어놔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겠다고 하신 그 말을 생각하고 빌라도에게 부탁을 하지요. 빌라도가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경비병을 내줄 터이니 물러가서 재주껏 지키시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무덤 안에 가둘 수 있었습니까? 아니지요. 절대로 그들은 예수님을 그 무덤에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묻고 죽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에서 아무도 내게서 내 목숨을 빼앗아가지 못한다. 나는 스스로 원해서 내 목숨을 버린다. 나는 목숨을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이것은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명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무덤에 묻히신 것은 바리새인들이 묻은 것이 아닙니다. 로마 병정이 묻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그 무덤에 들어가신 거죠. 이천 년이 넘도록 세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을 이해하려고 했고 또 부정하면서 사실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가르치려고 애를 쓰지만 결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낮 자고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목숨을 버리시고 무덤에 묻히신 것은 바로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스스로 목숨을 버리셔서 그 다시 사시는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들도 주님의 생명 가운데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 거죠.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이렇게 베드로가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서 살리셨습니다. 그가 죽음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보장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우리 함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죽음의 세력에 붙잡혀 있을 수 없는 하나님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변호자가 되어 주시고 대제사장이 되신 것은 사람의 활동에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썩지 않는 생명의 능력을 따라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렇게 썩지 않는 생명의 능력으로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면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과 아픔이 있을지라도, 패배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막다른 골목에서 다시 일어설 수 없는 그런 막막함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의 승리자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신 것입니다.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썩지 않을 생명의 능력으로 죽음을 이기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승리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파도 가운데에 좌절해서 쓰러지지 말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이렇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하나님의 그런 죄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신 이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들도 승리를 기억하고 그 승리를 향해서 오늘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표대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되고 그리고 소망이 넘치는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빕니다.